다녀왔어.
다녀왔습니다.
다녀오셨어요. 잘 다녀오셨어요.
어,
어떻게 됐어?
어떻게 됐을 것 같니? 너 왜 표정이 안 좋냐? <laughs> 아 진짜.
아니, 합격했어. 어.
오.
아, 이거 선물이야. 거기.
이거 뭐야?
코로나 걸리지 말라고.
캡틴에서.
손소독제야?
맞아.
어, 나 찢어졌다.
봐봐.
뭐야 이거?
왜 이렇게 못 열어?
<laughs> 엘마 손소독제야.
이거는 휴대용, 이거는 집에서. 집에서 이거 휴대용 4개 있고.
뭐야, 이거?
브랜드가 캡틴이야.
응?
캡틴 거라고.
이거 브랜드 보면.
음.
핸드 워시.
다시 넣어?
그러면 꺼내?
꺼내는 거 아니야?
야, 넣어놔.
응, 돌아갔다가 쓰고.
넣어놓고 이따가 꺼내 쓸 때.
우리 집에서 뭐 했어?
아까 나가서 놀았는데.
맞아.
그랬어?
아, 근데 나 되게 놀랬다.
왜?
나는 진짜 엄청 막 도평 들을 줄 알았거든?
응.
막 엄청 뭐라고 하실 줄 알았는데 너무너무 착하게 얘기하시는 거야.
응.
그래가지고 듣는데 진짜 너무 안 떨리고 재밌었어. 엄마 아빠가 나보다 훨씬 긴장했어. 진짜 나는 진짜 웃어서 싱글싱글벙글 막 이러고 있는데 옆에서 엄마 아빠가 얼굴 떠서 아, 네, 우리 아이 평가해주세요.
응.
캡틴 큐! 막 이래.
아, 그럼 떨리지, 그럼 안 떨려.
너무 아빠가 더 떨었어.
안 떨고 또 서로 얘기하더니 아빠는.
아니,
맞아, 아빠 막 살짝 혼나 얘기할 것 같이.
저기, 음.
맞아.